한다? 소리 안 낼 수 있어?
아이염.
안녕하세요. 소야의 리뷰 시간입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요, 샤오미 가습기 3세대입니다. 여기 보시면은 스마트미라고 되어 있고, 이 제품은 큐텐에서 주문했고요. 가격은 약 45,000원 정도 됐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거를 같이 한번 개봉해 보고자 준비했습니다. 일단 뭐 박스는 고요, 스마트미라고 적혀 있고 이쪽에 외관의 모양이 되어 나와 있습니다. 어디 한번 뜯어 보겠습니다. 이거는 나구나. 이렇게 언박싱을 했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이것도 같이 들어있네요. 우리나라에서 쓸 수 있게 어댑터도 같이 들어있습니다. 뜯어보면 일단은 비닐로 되어 있고, 이거를 열어보면 스티로폼 있고요. 오, 생각보다 엄청 크네요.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. 되게 진짜 디자인은 애플 것처럼 되게 심플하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구성품이 이게 다예요. 이쪽에 경고문 같은 거 이렇게 써 있고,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이것도 커버 벗겨주고요. 그래서 설명서를 열어보겠습니다. 한글은 물론이거니와 영어 같은 건 없네요. 그쵸? 직구 제품이니까요. 그러면은 이걸로 추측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어떻게 할까요? 처음에 추출하래요. 그러니까 아까 그 파란색 스펀지랑 그 다음에 여기 안에 있는 이 테이프, 여기 안에 있는 이 테이프도 사용 전에 제거하래요. 일단은 한자만 읽어봤어요. 그래서 이것도 제거했고요. 다 끝났어요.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이렇게 두고 조립을 하는데, 이거를 이렇게 두고 조립을 하래요. 조립됐어요. 아까 테이프도 다 제거했고요. 이렇게 했습니다.
짜잔! 조립이 완료되었어요. 과연 이렇게 해서 작동이 될까요? 되게 의심되네요. 일단은 그래서 여기 플러그 보시면은 그 중국용이에요. 중국용이어서 이렇게 뜯었습니다. 그리고 이쪽에 고무로 되어 있는 선을 제거를 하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다가 이거 플러그, 제공된 플러그를 꽂으면 이렇게 사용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아래쪽도 한번 보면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아래쪽이 요게 필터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필터를 정기적으로 청소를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되어 있고, 네, 엄청 심플합니다. 그러면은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. 오, 붙자마자 바로 나와. 바로 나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덮어주면, 여기다 붓는 게 맞네. 일로 나오니까.
꽤 많이 들어가네요.
이거 2리터 들어가요. 엄청 많이 들어가요. 그래서 지금 이게 1단입니다. 1단임에도 불구하고 엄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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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빵하게 나오고 있어요. 1단인데 이 정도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. 2단 틀어볼게요. 오, 분무량이 어마무지한데요? 3단. 엄청 많이 나와요. 이게 1단입니다. 그리고 이게 2단이고요. 이게 3단입니다. 분무량이 어마어마해요. 지금 제가 알기로는 이게 약 2리터 좀 넘게 들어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, 그래서 이렇게 분무량이 많은 스마트 미였습니다. 이게 2세대에 비해서 2세대 같은 경우에는 미홈 어플에도 연결이 돼서 무선으로 컨트롤을 할 수 있긴 한데, 2세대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10만원이 좀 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대신 3세대 같은 경우에는 그런 기능들은 빼고 그냥 조작이 간단하게 이렇게 누르기만 해도 될 수 있게 되어 있고요. 이게 아마 누르고 있으면 꺼지는 걸로 알고 있는데, 그쵸? 이렇게 꺼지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누르면 켜지고 이렇게,
반응 속도가 되게 빠르네요.
그러네요. 그래서 이렇게 바로바로 단계가 조절이 되고 그만큼 분무량도 바로바로 반응이 있게 됩니다. 그리고 소리도 되게 조용해요. 지금 소리도 거의 안 들리고 분무량도 되게 좋고, 그리고 무엇보다 용량도 커서 한번 넣고 자면은 밤새 틀어놓고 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엄청 겨울에도 습하게 잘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 그래서 요거는 그런 미홈 앱 같은 게 지원이 되지 않는 대신에 그냥 간단하게 조작으로만 편리하게 가능하고 가격도 4만원에서 5만원 사이로 저렴합니다. 큐텐에서 구매했을 때 그 정도 가격이고요. 이 정도면은 가성비로 생각했을 때 디자인도 예쁘고 그 다음에 조작도 편리하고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이상 샤오미 가습기 3세대였고요. 여러분의 선택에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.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및 구독 부탁드립니다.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